안녕하세요. 진수최입니다. 이번에도 종교의 자유 시간인데요. 네, 구체적으로는 한국 현행 헌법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내용이 다소 주- 중요한 것 같아서 영상으로 다뤄봅니다. 신앙 및 그에 따른 일체의 표현의 자유, 따라서 자기가 믿지 않는 종교 의식에 참가하지 않아도 좋은 자유가 법률에 의해서 보장된 것, 기본적 인권의 일부를 이루어 인권 획득의 선구적 역할을 하는 동시에 정신적 기초가 되었는데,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오늘날 거의 모든 국가가 헌법에서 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상적으로는 서구 그리스도 그리스도교 국가에서 발전하고 미국에서 천칠백팔십육 년에 버지니아 신교 자유법에서 확립되었습니다. 네, 미국에서는 천칠백팔십육 년에 확립되었습니다. 그리스도교의 신앙은 가장 오래전부터 자유를 주장하였는데 그것은 내적 자유로 순교에 의해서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이들이 공권력에 의한 금지와 충돌하는 경우가 적지 않게 있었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순교나 망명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것이 서서히 이해되고 저항에 의해서 자유를 획득하려는 움직임이 중세 후기에 나타났는데 이들 움직임은 모두 이단으로서 단죄되고 종교적 진리의 선 주장이라고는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기독교, 천주교도 이런 동병상련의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탄압받고 박해받는 역사가 있었던 거죠. 이미 미국에서는 천칠백팔십육 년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어, 이거를 한국에도 적용을 해야 돼요. 네. 일단 헌법에, 헌법에는 있어요. 현행 헌법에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실천하시면 돼요. 모든 종교로요. 기독교, 천주교에 국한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종교로 인정을, 인정을 하고 이걸 실천하시면 돼요. 십육 세기에 이르러서 종교개혁은 서구의 종교를 이분하고 구래의, 구래의 종교에 대해서 호각의 논진을 펼쳤기 때문에 그 주장이 종교적 근거를 가지지 않는 것으로 단정하는 것은 불가능해졌으며 종교에 대한 사고방식이 다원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국부적으로 보면 이 시대 모든 지역에서 종교적 항쟁이 행하여지고 공권력과 결부한 다수파의 종교가 소수파를 배제한다는 형, 형태를 취하고 이 점에 관해서는 신교의 자유는 무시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박해를 받으신 거예요. 박해를 받으셨고 이단으로 취급이 되었고, 네, 박해를 받으시고 탄압을 받으신 거예요. 이런 시대의 공권력과 종교를 분리시키는 주장을 한 것은 종교개혁 급진파, 가령 재세례파인데 이 파의 사상은 무정부주의에 기울어서 국법을 중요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교의 자유를 국법에 보장시키려는 노력은 하지 않았다. 네, 국법을 중요시하죠. 한국 에스지아이는 국법을 중요시하는데, 어, 국법을 중요시하고 저는 한국 에스지아이 회원이지만 대표는 절대로 아니고요. 대표는 아니고, 그래서 제 의견이 한국 에스지아이의 공식 입장은 아니죠. 근데 저는 국법을 중시하는데 그 국법을 집행하는 면에 있어서는 아, 아쉬움이 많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국법을 집행하는 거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많, 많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국법에, 국법을 인정, 이렇게 중요시하죠, 저는요. 네. 저는 국법을 중요시합니다. 종교적 항쟁에 대한 반성에서 관용 사상이 힘을 얻고 국가 이념이 세속화해서 국가의 종교적 의미 부여를 생각하지 않게 되어서 국가와 종교는 분리하고 특정 종교에 대한 공권력의 지지도 압박도 없어졌다. 따라서 신교의 자유와 종교 분리는 불가능하다. 네, 이런 역사가 있었네요. 네. 국가의 종교적 의미 부여를 생각하지 않게 되었대요. 그쵸? 국가의 예를 들어서 권력자, 권력자는 어, 종교는 사후세계를 논, 논의를 하잖아요. 종교는 사후세계를 논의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천국과 지옥은 기독교고 윤회설, 그러니까 죽고 태어나고를 반복한다는 거는 불교잖아요. 공통점은 사후세계를 논의를 한다는 거죠. 근데 어, 이를테면 세속의 권력자, 일반 사회의 권력자는 그, 그, 그 그녀가 믿는 바에 따라서 사후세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무종교면 사후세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국가의 종교적 의미 부여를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고 하는데, 네, 국가가 종교를 인정하고 인정하지 않고는 권한이 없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 권한이 없는 거죠. 그럴 권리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네, 중국은 종교를 아직까지도 인정을 안 해요. 공식적으로는 중국은 종교를 인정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알려진 바에 따르면은 중국에는 기독교도 많고 남묘호렌게쿄도 많대요. 하시는 분들이요. 그러니까 비공식적으로 이제 시-, 신심 신앙을 하는 거죠. 중국에서는요. 근데 중국 정부 자, 자체는, 중국 당정은 종교를 공식적으로 인정을 안 해요. 그렇다면 그들의 신심이나 신앙이 진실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느냐 했을 때 그럴, 그렇게 단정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신교와 자유와 신, 신교의 자유와 종교 분리는 불가분합니다. 네, 근대 이후인데요. 신교의 자유는 전 세계에서 보편 타당한 인권으로서 높이 평가되며 세계 인권 선언 등에서도 신교의 자유가 호소됩니다. 따라서 현대의 과제는 이 자유를 더 한층 보장해서 실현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은 서기 이천이십오 년 지구입니다. 촬영하고 있는 곳은 서울, 한국이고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요. 그, 네, 이것도 참 중요하네요. 종교학 대사전인데 천구백구십팔 년 사전입니다. 네, 천구백구십팔 년 사전이에요. 여기는 남묘 호렌게쿄나 불교는 다루지도 않고 있어요. 이거는 이 사전은 아마 저자님이 어, 한국사전연구사에서 제, 어, 제공하셨는데 이 글을 쓰신 저자님은 아마 남묘호렌게쿄나 불교에 대해서는 어, 인지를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기독교나 천주교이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종교 원본, 그러니까 기독교 천주교의 원본, 그리고 그 원론적인 거는 뭐 강간해라, 살인해라, 뭐 어, 납치해라, 뭐 감금해라, 뭐 강요해라, 폭행 상해해라, 뭐 이런 거 없다니까요. 없죠. 그 있으면 저한테 말해주세요. 있, 만약에 그런 게 그런 주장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라도 있으면은 그게 이단인 거지. 네, 그게 이단인 거죠. 그러면은 그게 사이비인 거죠. 그 예수 예수님이 설마 그런 주장을 하셨겠어요? 제가 기독교 잘 모르지만은 예수님이 그런 주장을 하셨을까요? 어, 혹시라도 이제 좀 극우 세력 같은 과격한 주장이 교리에 담겨 있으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의견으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보고서 확인도 좀 해보고 어, 반론을 하겠습니다. 네, 반론을 할게요. 네. 근데 이제 그 원본, 기독교 원론적인 거는 이렇다는 거를 제가 교양 과목처럼 강의를 해드립니다. 네, 종교의 자유였고요. 종교학 대사전에서 출처, 출처가 종교학 대사전이고 네이버 지식백과 사전이었고요. 네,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